지금부터 IBS 인하대학교 방송국의 아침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인하대학교 방송국은 본 대학의 이념과 전통을 수호하며 방송을 통해 인하인의 올바른 여론을 대변하고 대학 문화의 창달자로서의 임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아침 신문 브리핑입니다. 지난 14일자 조선일보 헤드라인 기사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확산이 지나고 15개월 만에 미국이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된다는 권고안을 발표했습니다. 지난 13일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측은 기자회견을 통해 백신 접종을 완료한 사람들에 한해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백신 접종 완료자란 통상 2회 백신 접종을 마친 뒤 2주가 지나 면역 항체가 충분히 생성된 사람을 말합니다. 이날 질병통제예방센터의 발표 후 조 바이든 대통령은 실내 집무실에서 공화당 의원들과 마스크를 벗은 채 면담을 진행했습니다. 현재까지 미국은 전체 인구 중 55%가 백신을 1회 이상 맞았고 이 중 75%가 2차 접종까지 마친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는 전체 인구의 70% 이상이 접종한 집단 면역 수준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백신 기피 계층을 설득하기 위한 전략 차원의 성격을 띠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지난 14일자 중앙일보 사회면 기사입니다. 지난해 치러진 국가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에 대한 분석 결과 발표가 반년이 지나도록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보통 교육부는 시험이 끝난 뒤 5개월 내에 기초수준 미달 학생이 얼마나 되는지, 지역별 결과는 어떠한지 등의 분석 결과를 발표합니다. 하지만 이번의 경우 시험이 끝난 지 6개월이 되도록 분석 결과 발표가 늦어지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이에 교육계에서는 코로나19로 인한 학력 저하가 예상보다 심각해 일부러 발표를 늦추는 것이 아니냐며 불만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또한 성취도 평가는 중상위권과 하위권의 격차를 살펴볼 수 있는 바로미터이기에 정부가 분석을 서둘렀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14일자 경향신문 헤드라인 기사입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자사 전기차 구매 시 비트코인 결제를 중단하겠다 밝힌 지 하루 만에 도지코인 띄우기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가상통화 투자자들은 머스크가 시세 조작을 일삼는다며 테슬라 불매운동을 시작하면서 테슬라 주가가 급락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지난 13일 머스크는 SNS에 도지코인 개발자들과 현재 협력 중에 있다 언급하며 도지코인으로 입지를 옮기겠다는 신호를 시장에 보냈습니다. 이러한 머스크의 발언에 도지코인 가격은 24시간 전 대비 25% 오른 약 0.55달러를 기록하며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반면 머스크의 결제 중단 선언으로 무너진 비트코인은 같은 시간대 5만 달러 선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뉴욕타임즈는 머스크가 비트코인 결제 중단을 발표하기 전 본인이 보유한 비트코인을 팔았을 가능성도 존재한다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아침 신문 브리핑의 장효서였습니다. 어느덧 벌써 5월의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은데요. 다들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올해 초에 이루고자 했던 목표들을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계획대로 되고 있지 않더라도 아직 올해는 절반이나 남았으니까 다들 힘내서 다시 한번 계획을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본프로를 시작하기 전에 한 곡의 노래 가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 가사의 노래 제목을 한번 맞춰보세요. 월요일의 노래 시작합니다.
눈을 뜬다 어둠 속 나. 심장이 뛰는 소리 낯설 때 마주본다 거울 속 너. 겁먹은 눈빛 해묵은 질문. 어쩌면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나 자신을 사랑하는 거야. 솔직히 인정할 건 인정하자. 네가 내린 잣대들은 너에게 더 엄격하다는 걸. 네 삶 속에 굳은 나이테, 그 또한 너의 일부 너이기에 이제는 나 자신을 용서하자. 버리기엔 우리 인생은 길어. 어떤 노래인지 눈치채셨나요? 이 곡은 방탄소년단의 Answer Love Myself입니다. 이 노래는 유니세프와 함께 진행하고 있는 Love Myself 캠페인 영상에 삽입된 음원을 발전시킨 곡으로 방탄소년단 앨범인 Love Yourself 시리즈의 마무리이자 진정한 의미를 담고 있는 노래이죠. 이 노래는 자신을 사랑하라라는 내용의 가사가 인상적인 노래인데요. 사실 우리는 사랑이라는 단어를 떠올리면 나 스스로보다는 다른 누군가를 먼저 생각하기 쉬운 것 같아요. 그렇지만 생각해보면 다른 누군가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우선 나 자신부터 사랑하고 존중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메시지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노래 듣고 와서 본격적인 오늘의 본프로 시작할게요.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이 남긴다는 말이 있다. 소크라테스, 아인슈타인, 헬렌 켈러, 공자, 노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살면서 접하는 이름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업적을 세운 위인들이다. 그런데 이들은 자신의 이름과 업적뿐 아니라 후세에 남긴 것이 한 가지 더 있다. 바로 명언이다. 동서양을 아우르는 세계의 명언들. 그들은 과연 어떤 한마디를 남겼을까? 마음을 다스리는 한마디. 명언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 한구석에 오늘 하루의 희망과 용기를 새겨드릴게요. 생각을 바꾸는데 단 한마디면 충분하다. 월요일 아침 오늘의 명언 시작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명언의 주제는 사랑입니다. 사랑은 우리 인간의 근원적인 감정이죠. 또 그만큼 우리가 일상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영화나 드라마, 노래의 흔한 주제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의 일상 속에 가장 중요하게 녹아있는 감정이죠. 그럼 지금부터 사랑에 관한 오늘의 명언을 들으면서 그 의미를 함께 생각해보고 각자의 마음에 되새겨봅시다. 사람은 사랑하기 위해 태어났다. 이 명언은 19세기 러시아를 대표하는 위대한 소설가이자 사상가인 레프 톨스토이의 한마디였습니다. 톨스토이는 전쟁과 평화, 안나 카레니나 등 러시아 문학사상 불후의 대작들을 집필한 위대한 소설가이죠. 그러나 그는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피할 수 없는 죽음 앞에선 인생의 허무함, 그리고 상류층의 삶이 철저히 거짓과 위선 위에 세워졌다는 결론에 이르곤 합니다. 그래서 그는 정신적 고뇌와 방황 끝에 결국 종교에 귀의하였고 참회록, 교회와 국가, 나의 신앙 등을 발표하며 독특한 톨스토이주의를 구축하기도 하였습니다. 톨스토이는 단순하고 간소한 생활을 유지하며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대해야 한다는 것이었는데요. 그는 복음서의 가르침에 따라 하느님을 공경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사랑하며 폭력에 무저항으로 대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아울러 그는 종교와 인생관, 육체와 정신, 죽음과 문제 등을 작품 속에서 논하면서 나름대로 해답을 독자에게 제공하려 하였죠. 그리고 그는 인간은 왜 사는가에 대한 고민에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며 그 사랑으로 우리는 살아간다는 것을 작품 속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이야기 계속 이어갈게요. 톨스토이의 명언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면 정말 짧은 문장이지만 가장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톨스토이의 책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에서 역시 사람을 살게 하는 것은 사랑이고 이웃과 이방인, 그 모든 것을 구분 없이 사랑하라는 조언을 담고 있죠.
우리가 서로를 미워하고 증오하기 위해서 태어난 건 결코 아닐 겁니다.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있는 사람에게 사랑과 선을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삶의 목적 아닐까요? 그럼 이제 톨스토이의 명언을 마음 한편에 담아놓은 채 사랑에 관한 또 다른 명언을 알아봅시다. 중요한 것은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하는 것이었다. 이 명언은 영국의 소설가 겸 극작가인 윌리엄 서머셋 몸의 한마디였습니다. 그는 긴 생애에 걸쳐 많은 작품을 남겼고 인간의 둘레, 달과 육펜스 등이 대표적인 작품이죠. 대중성을 존중하는 그의 소설은 평명하고 스스럼없는 문체가 특색인데요. 이야기를 재미있게 엮어나가며 독자를 매혹하는 동시에 인간이라는 것은 복잡한 존재임을 작품 속에서 날카롭게 도려내 보이기도 합니다. 그의 작품의 대다수는 한국에서도 많이 번역되어 애독되고 있죠. 테일러 스위프트의 러버 듣고 와서 이야기 계속 이어갈게요. 윌리엄 서머셋 몸의 명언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면 사랑에 있어서 중요한 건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며 또한 그렇기 때문에 사랑받는 것에 집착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는 흔히 사랑은 받아야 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익숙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반대로 생각해보면 내가 사랑받기 위해서는 먼저 사랑을 주는 노력이 필요하고 누군가를 위해 사랑을 하는 것이 가장 원초적이고 중요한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결국 나 자신을 위한 것으로도 귀결된다는 것이기도 하겠죠. 누구나 자기 인생에서는 자신이 주연입니다. 내가 주연이 아니라면 내 인생이 어떻게 흘러가든 신경 쓸 일이 없겠지요. 그러나 단 한 번뿐인 소중한 인생을 어떻게 꾸려가야 할지를 결정하고 선택의 순간에 결단을 내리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선각자들의 말 한마디이자 명언이 당신의 인생에 빛나는 하나의 길잡이 별이 되어줄 것입니다. 명언을 가슴에 새기고 행동하고 꿈꾸고 믿어보세요. 분명 여러분 하루하루의 마음가짐이 달라질 겁니다. 새소년의 난춘 들으며 이번 주 오늘의 명언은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새길 수 있는 아름다운 명언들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제작의 최서영, 기술의 이지수, 진행의 전 장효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작은 심장에 귀 기울일 때 입을 꼭 맞추어 내 숨을 가져가도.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IBS 인하대학교 방송국의 아침 정규방송을 들으셨습니다. 다음 정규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여기는 참된 방송 인하대학교 방송국입니다. IBS.